연휴 이틀째인 오늘 초여름 날씨를 보인 부산은 도심 곳곳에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부산의 대표 먹거리를 맛보는 축제를 비롯해서 해수욕장에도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서정윤 기자입니다.
북항 1부두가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을 맛보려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광안리, 해운대, 전포동 등 지역 유명 관광지의 대표 맛집 120곳이 이곳에 임시 음식점을 열었습니다. 따가운 햇살 아래서도 가게마다 길게 늘어선 행렬. 요리사의 손놀림은 분주해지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역 대표 음식점들의 자체 메뉴나 협업해 개발한 음식으로 부산항 축제 현장을 찾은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해운대에서 유명한 암소 갈비랑 원웨이브레드라는 거기서 협업해서 만든 샌드위치래요. 그래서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방문을 하게 되었어요.
초여름 날씨에 더위를 식히기에 해수욕장만한 곳이 없습니다. 시원한 바다에 발을 담그거나 모래놀이를 하며 추억을 쌓는 아이들. 파라솔 그늘에서는 모처럼 만에 엄마에게도 여유가 찾아옵니다.
사실 덥긴 해도 물이 아직 좀 시원한 편이기도 하고요. 사실 저희는 이제 그늘을 사수하고 있는지라 잘 지내고 있습니다.
6월의 첫 번째 주말, 부산은 낮 최고 기온이 26도까지 오르며 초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 부산 기상청은 다음 주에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주 후반 한 차례 비가 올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KBS 뉴스 서정윤입니다.